욥기 12장. 욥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틀림없이 너희만 사람이요 지혜가 너희와 함께 죽겠구나. 그러나 나에게도 너희 같은 명철이 있으며 나도 너희보다 못하지 아니하니 정녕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나는 자기 이웃에게 조롱당하는 자와 같아 하나님을 부르나 이웃이 답변을 하지 하니 정직한 의인이 조소를 당하는도다. 그 발이 곧 미끄러질 자는 평안히 편히 지내는 자가 자기 생각으로 멸시하는 등불 같도다. 강도들의 장막들은 번성하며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자들은 평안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손에 풍성하게 가져다 주심이라. 그러나 이제 짐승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너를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너에게 말해주리라. 아니면 땅에게 구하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게 가르쳐주리라. 또 바다의 고기들도 네게 선포하리라. 이것들 중 그 어느 것이 주의 손이 이 일을 이루신 줄 알지 못하겠느냐. 모든 생물의 혼과 모든 인류의 호흡이 그의 손 안에 있느니라. 귀가 말들을 시험하지 아니하느냐. 또 입이 음식을 맛보지 아니하느냐. 나이 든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명철은 날들의 긴 것에 있으니 지혜와 능력이 그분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분께 있도다. 보라, 그가 허시면 다시 세울 수 없고 그가 사람을 거두시면 열 수 없느니라. 보라, 그가 물들을 거두시니 물이 마르고 그가 또 물들을 보내시어 땅을 뒤집는도다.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으며 속는 자와 속이는 자가 그의 것이라. 그는 의논자들이 약탈당하도록 이끄시며 재판관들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는도다. 그는 왕들의 속박을 풀어서 끈으로 그들의 허리를 묶으시는도다. 그는 통치자들이 약탈당하도록 이끄시며 권세자들을 자를 무너뜨리시는도다. 그는 신실한 자의 말을 거두어 가시며 늙은 자들의 명철을 제하시는도다. 그는 통치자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권세자의 권세를 약하게 하시는도다. 그는 암흑에서 심오한 것들을 찾아내시며 사망의 그림자를 빛으로 가져오시는도다. 그는 민족들을 흥성케도 하시고 멸망시키기도 하시며 그는 민족들을 확장시키기도 하시고 다시 좁히기도 하시는도다. 그는 땅의 백성 중에서 우두머리의 마음을 빼앗아 가기도 하시며 그들로 길이 없는 광야에서 방황하게도 하시는도다. 그들은 빛없는 어둠 속에서 더듬거리나니 그는 그들로 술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는도다. 아멘.